40번 한 줄로 요약하면
반사적인 뇌는 충동 상황에서 숙고하는 뇌는 좀 더 여유 있는 상황에서 잘 작동된다.
당연한 얘기죠. 자, 내용 요약한 거 1번.
긴 숫자와 짧은 숫자를 선택한 후 케이크와 샐러드 중 하나를 고르게 하는 실험이 있었다.
자, 2번.
7자리 같은 긴 숫자를 기억해야 했던 학생들은 반사적 뇌의 자극으로 부드럽고 살이 찌는 초콜릿 케이크를 더 원했다.
2번, 3번.
두 자리 같은 짧은 숫자를 기억해야 했던 학생들은 숙고하는 뇌의 작동으로 건강에 좋은 샐러드를 선택했다. 뇌가 부담을 느낄 때는 반사적 부분이 우세한 것을 알 수 있다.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핵심 어휘를 볼까요? Briefly.
잠시.
잠시, 간략하게, 간단하게 그런 말입니다. Offer,
제공하다.
Digit,
자릿수.
Opt for,
선택하다.
Reflective brain,
숙고하는 뇌.
Reflexive brain,
반사적인 뇌.
Fasten,
거슬리하다.
아, fatten이나 fatten, fasten이나 fatten, figure out,
해결하다.
해결하다, 구별해내다 이런 말이죠. Impulse, Minor distraction,
충동. 사소한 조의.
Deny,
억제하다.
에? Deny가 뭐라고?
억제하다.
억제하다. 억제한다라고 하는 거는 거부하는 거지, 거부하는 거.
네?
거부하는 거.
억제하다가 약간 막다는 뜻 그런 느낌 아닐까요?
맞아요. Deny는 거절하다라는 뜻도 많이 쓰. 거절하다. 거절하다. 부정하다. 부인하다.
부인.
부인. 억제하다란 말로는 이건 해석을 그렇게 한 거고요. 억제하다라고는 해석이 잘 되진 않습니다. 아니. Intellective load,
지적 부담.
Limited는 Varied는 Increased는
제한된. 다양한. 가중된.
Passive, Dominant,
수동적인. 우세한.
Weaken,
약화시키다.
오케이, distraction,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
오케이. 문법 보니까 that 이후에 주어, 목적어, 동사 다 나왔는데, 아, 목적어 안 나왔지요?
네.
그들이 기억해야만 했다 그랬는데 뭐를 기억해야만 했다 안 나왔잖아, 그렇죠?
목적격은 생략을.
주로 하는데 생략 안 한다고 틀린 건 아닌 거지, 당연히.
그들이 기억해야만 했던 숫자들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네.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여기서 생략됐네요.
네.
그럼 주어가 뭐야? 학생들이 기억했던 그 숫자들은 땡땡 이하였다. 이렇게 가는 거지. 됐어요?
네.
그 다음에 the reflective brains know that. 반사 두뇌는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알고 있어요. 명사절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이 쓰였죠. 됐습니까?
네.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40번. At the University of Iowa, 로와 대학에서 학생들이 간단하게 몇 개의 숫자를 제공받은 거죠.
네.
수동태로 쓰였지?
네.
학생들에게 보여진 거지, 간단하게.
네.
근데 어떤 숫자냐면은 they had to memorize. 그들이 기억해야 하는 숫자 몇 가지가 보여졌어요. 누군가가 기억해야 될 숫자를 보여준 거지요.
네.
그 다음에 they were offered. 그들이 제안을 받았어요.
네.
뭐 하라고? 선택권에 대한 제안을 받은 거지요.
네.
뭐에 대한 선택권? Either A or B지. A나 또는 B에 대한 선택권을 제안받았어.
네.
과일 샐러드냐 초콜릿 케이크냐에 대한 선택권의 제안을 받은 거죠.
네.
When the number the students memorized was seven digits long, the students memorized 묶어줘야 되겠지.
네.
자, 학생들이 기억했던 그 숫자가 7자리로 길었을 때는 63%의 학생들이 뭘 선택했다?
케이크.
케이크를 선택했다 이거지. 자, 7자리는 좀 긴 자리니까 이거 반사 두뇌예요? 아니면
반사두뇌.
숙고하는 두뇌예요? 숙고하는 두뇌잖아. 긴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가?
좀 반사적인 거면 그냥 짧은 거 뭐 과일 말했어.
아니, 긴 거니까 생각보다 딱 보기 딱 보자마자 딱 보이는 걸로 외워요.
자, 여기서 어떻게 이끌어가나 봅시다. When the numbers they were asked to remember had two digits, however 그랬어요. 여기는 어디를 묶어야 돼? They부터 remember까지 묶어야 되겠죠. 자, 근데 하여튼 일곱 자리였을 때는 케이크를 선택했어요. 근데 기억하라고 요청받은 그 숫자가 단지 두 자리였을 때는 59%가 뭘 선택했다? 과일 샐러드를 선택했다. 이런 얘기죠.
네.
자, 우리의 반사 두뇌는 알고 있어요. 뭐를? 과일 샐러드가 건강에 더 좋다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구나.
응?
네.
여기 숙고하는 두뇌는 reflective brain이니까 숙고하는 두뇌, 이게 반사 두뇌, 숙고하는 두뇌.
네.
여기 봐봐. 숙고하는 두뇌가 뭐야? 가만히 한참 생각해 보니까 건강에 좋은 거는 샐러드 아니야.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
네.
근데 반사 두뇌는 뭐를 갈망했어요?
케이크.
부드럽고 살찌게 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갈망하고 있다. 이런 얘기잖아.
내 말이 맞구만.
자, 그러면 만약에 reflective brain is busy figuring out something else out. 반사 두뇌가 무언가를 알아내려고 바쁘게 움직일 때, 다시 말해서 일곱 자리 숫자를 기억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무언가를 알아내려고 계속해서 바쁠 때 무슨 두뇌가?
네.
아니지, 숙고하는 두뇌지. Reflective brain이니까.
아, reflect 숙고적인 두뇌.
Then 그러면 충동이 쉽게 이긴다 이거죠.
네.
내용 이해됩니까?
네.
On the other hand, 반대로 만약에 우리가 너무 열심히 생각하지 않아. 뭔가 다른 거에 대해서.
네.
다시 말해서 두 자리 숫자를 기억하는 것처럼 아주 사소한 주의 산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기억할 만한 게 별로 없어. 그런 상황일 때, 뭐야. 그런 상황일 때는 reflective system, 이 반사 시스템이 억제할 수 있다 이거죠. 뭐를 억제할 수 있어요?
을 플러스.
반사적인 면에 감정적 충동을 억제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면 어떤 것이 작동한다?
반사, 아니, 그 반사적인 면이 숙고.
숙고하는 뇌가 작동한다는 거지.
네.
그래서 위에 두 자리 숫자를 선택해라고 했던 사람들이 뭘 선택한 거야? 두 자리 선택하라고 한 게.
숙고하는.
그렇지. 그 샐러드죠. 뭐 다른 거 빨리빨리 이렇게 생각을 막 할 바쁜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뭔가 숙고할 수가 있는 거지. 여유롭게. 자, 내용을 요약한 걸 보니까 according to the above experiment, 위의 실험에 따르면 지적 부담 그렇습니다. 두뇌에 제한된 지적 부담이에요. 다양한 지적 부담이에요. 증가된 지적 부담이에요. 어떤 것이 두뇌의 반사적인 면을 이끌었다.
증가된.
그렇죠. 증가되어진 지적 부담이 외워야 될 게 많으면 뭔가를 곰곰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외워야 되겠다. 다른 걸 생각할 여지가 없어. 반사적으로 빨리빨리 외워야 돼. 그 뇌를 뭐하게 이끌었다는 거예요. Dominant.
Weaken.
Weaken은 약화시키다 이런 말이고.
그럼 dominant는요? 억제시키는.
우월한 것이 되게 만든다 이거지. 어? 외워야 될 게 많을 때는 막 충동적으로 빨리빨리 빨리 외워야 되는 거야.
네.
맞죠? 이런 유형의 문제는 나중에 시험 어떻게 나오냐면 사실과 일치하지 않는 걸 골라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낼 게 많은.
내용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문제가 추상적인 것
이런 것들을 몇 번 읽어봐야 돼요. 알겠어요?
네.
일곱 자리 숫자를 기억하는 거는 어떤 뇌를 강화시킨다고?
그러면 반사적인.
반사적인 뇌를 강화시키는 거지. 두 자리는 숙고하는 뇌.
숙고적인.
숙고하는 뇌는 뭐를 선택했어요?
샐러드.
그렇지. 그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되지.
그렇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